네, 안녕하세요. 집드리티비 임실장입니다.
안녕하세요, 김 팀장입니다. 임 실장님, 오늘 나오 계신 곳 어디실까요?
오늘 저희가 나와 있는 현장은 부천의 심곡동에 위치한 한개동 십칠 층 스물여섯 세대 쓰리룸 건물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까지 자주지식 주차 백 퍼센트 가능한 현장입니다.
편의시설 어떻게 되시나요?
편의시설이요.
네.
여기 도보로 부천역 오 분 이용 가능하거든요. 부천역 아시잖아요. 모든 인프라 갖춰져 있죠. 영화관, 식당, 뭐 관공서, 병원 모두 다 갖춰 있는 곳이고, 특히 여기 원미초, 그리고 소명여중, 소명여고 다 도보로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녀 있으신 분들한테는 정말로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교통편이 어떻게 될까요?
교통편은 뭐 지하철 일 호선 부천역 도보 오 분에 가능하기 때문에 지하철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자동차로 이동하시는 분들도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 송내아이씨 차량으로 오 분 내에 진입 가능하십니다. 오늘도 저희 집들이티비에 오신 걸 환영하면서 좋은 집 소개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시죠.
가자!
네, 전실 공간입니다. 전실 공간 같은 경우는 유광 타일로 벽이랑 바닥 일관성 있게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연출하고 있고요. 이쪽에 신발장, 하프장으로 총 여섯 칸 되어 있기 때문에 신발 수납 뭐 모두 다 가능할 것 같습니다. 신발장에 또 허리 선반 이게 있기 때문에 뭐 키라든지 자주 사용하시는 물품 수납 아주 용이할 것 같습니다. 띄움 시공, 이제는 뭐 필수죠. 맨날 신는 신발들 보관하기 아주 유용할 것 같습니다. 이쪽에 일괄소등 스위치, 뭐 말 안 해도 이제 아실 것 같아요. 그쵸?
네, 맞습니다.
오늘 팀장님 조용하시네요?
아, 오늘도 조우하려고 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이쪽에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중문으로 아주 멋지게 되어 있기 때문에 소음, 단열 아주 유용할 것 같습니다. 들어오시죠.
가시죠.
여기 들어오시면은 느낌이 어떠세요? 집이 정말 진짜 뻥하고 환하고 정말 좋죠.
와, 환하다. 예, 진짜 환하다. 와, 예.
제가 작은 방부터 소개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작은 방 진짜 아담하게 지금 디피가 되어 있어요. 자녀분들이 딱 쓰시기에 딱 좋은 사이즈죠. 옆에 창도 되게 크게 채광도 좋고 하얀색 화이트톤 벽지에다가 음, 이 색깔 뭐라고 해야지? 좀 고급스러운 회색 느낌의 강마루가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따뜻한 느낌을 주고 있어요, 집이.
맞습니다.
이쪽에 싱글 침대 하나랑 책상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데도 공간 충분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좀 더 큰 사이즈 침대가 들어가도 뭐 공간 비좁지 않을 것 같아요.
자녀가 상황이 진짜 좋을 것 같네요.
네, 추천드려요.
네, 맞습니다.
예, 가보시죠. 그 다음은 이제 욕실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네.
욕실 보시면은 여기 수납장 아주 멋들어지게 수납장 설치되어 있고, 변기, 그리고 세면대, 수전까지. 그리고 이거 저희 맨날 좋아하는 거 아시죠? 단차 시공.
<laughs> 네.
여기까지는 뭐 신발 두고 사용하셔도 되는데 맨발로 들어오셔서 건식으로 사용하시기 편하고, 또 여기는 특징이 이거 샤워 부스가 따로 되어 있어서 여긴 진짜 건식으로 사용하시기 정말 추천드려요.
와우. 무조건 건식입니다.
그럼요. 그리고 여기 와, 저 이거 이렇게 시공되어 있는 처음 봤어요.
호텔 아닌가요?
호텔식 같지 않아요?
네.
이 기울기가 있어가지고 물고일 염려가 전혀 없고, 야, 밑에 공간도 정말 여유롭게 있어요.
이야, 이쁘다.
정말 고급스러워요.
네.
그리고 뭐 여기 타일은 뭐 이제 말씀 안 드릴게요.
맞아요, 네.
미끄럼 방지 기본으로 다 되어 있어요.
맞습니다.
예, 이쪽에 또 한번 보시죠. 다음은 안방이에요. 안방 느낌. 와, 안방 창이 왜 이렇게 커요?
야, 창 뭔가요?
이런 창 보셨어요?
우와, 창 뭔가요?
창이 진짜 넓어요. 이쪽에 더블 사이즈 침대가 들어가 있는데도 공간 여유롭게 나오고 있고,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
이야.
그리고 제가 이 집의 특징을 말씀드리자면은 이런 나무 같은데 프레임 이런 소재들을 우드로 해가지고 우드 소재 어때요?
네.
집이 더 따뜻해 보여요, 느낌이.
맞아요.
요즘에 밖에 날씨가 되게 춥잖아요. 저 오늘 목티도 입었어요.
어, 맞습니다.
추워가지고. 근데 집에 들어왔을 때 채광에다가 이런 목재 소재, 우드 소재를 해놔가지고 더 따뜻한 느낌을 주고 있어요.
맞습니다.
그리고 안쪽 보시죠.
네.
여기는 또 아까도 호텔 같은 느낌이었는데 안방 욕실 그 세면대를 밖으로 빼놨어요. 이거 아시죠?
우와.
호텔, 고급 호텔 가면 따로 되어 있는.
맞습니다. 어, 맞아요.
그래서 여기서 건식으로 세수도 하고 손도 닦고. 근데 변기는 따로 안쪽에 있다.
따로 있다는 거.
그리고 문도 달려있다.
달려있다는 거.
딱 아담한 사이즈의 변기가 딱 들어가게 돼 있어서 사생활 보호 해주세요.
이야, 진짜 그냥 되네요. 그냥 되네요.
어우, 사생활 보호.
네, 맞아요.
아, 너무 고급스러워요. 옆에 타일도 너무 멋있고.
이야.
제가 이제 나가서 안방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거실부터 해주세요.
아, 안방을 제가 소개했죠? 지금 정신이 없네요.
네. <laughs> 정신 차리십시오, 임 실장님.
집이 너무 좋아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거실 어때요? 와, 바닥이랑 거의 강마루 소재 바닥이랑 옆에 타일이, 포세린 타일이 같은 느낌이에요. 색깔도 거의 비슷하고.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같은 건 줄 알았는데 강마루예요, 바닥은.
오,
옆에는 포세린 타일이고. 그래서 집이 되게 넓어 보이지 않아요? 평에 대해서 되게 고급스럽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근데 실제 넓어요?
그럼요.
<laughs> 넓어 보니까 넓습니다.
<laughs> 좁지 않습니다. 제가 말을 더 크게 보인다고 말씀드리는 거지 절대 좁지 않습니다.
넓어요. 네. 맞아요.
그리고 이 집에 제가 아까 들어올 때부터 말씀드렸죠. 창. 와, 진짜 옆에 뻥뷰에다가
오늘 하늘 진짜 이쁘네요.
아, 밖에 너무 추운데 집이 너무 따뜻해 보이고 채광이 정말 좋아요.
와, 하늘 진짜 이쁘다.
이쪽에 보시면은 쇼파, 아트월까지 거리도 진짜 충분하기 때문에 뭐 김 실장, 아니 김 팀장님 맨날 말씀하시죠? 여기 뭐 백 인치 테레비 놔도 되고 대형 스크린 놔도 돼도 된다.
대형 스크린? 맞아요.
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지금 오 인용 소파 정도가 들어가는데도 공간감 충분합니다.
맞습니다.
이 어떤
여기서 한번 애드립 쳐도 됩니까? 오인용이라고 해서 오인용! 이거 해도 돼요?
아니요, 조용히 하세요.
죄송합니다.
위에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 와, 여기는 느낌이 모던하면서 되게 고급스러워요. 이런 우드, 아까 제가 우드 아까 설명드렸잖아요.
네.
근데 그쪽이랑 좀 다른 느낌의 우드를 색상을 사용해가지고 여기는 또 따로 공간이 되어 있는 것처럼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고요.
맞아요.
요즘에 현장들 가보면은 인덕션으로 들어가는 데가 많거든요. 근데 사실 이 화력이 또 차이가 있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여기는 아직 가스레인지가 딱 들어가 있기 때문에 주부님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맞아요.
수납 공간 뭐 밑에부터 위, 다 상부장, 하부장 충분히 가능하고요. 사각 싱크볼, 와, 너무 깊어요. 너무 깊어. 이렇게 깊은 싱크볼 보신 적 있으세요?
임 실장님 설거지 하셔도 어, 배에 자, 물 안 튀겠습니다.
네, 조용히 하세요.
네.
<laughs> 이쪽에 보시면은 냉장고, 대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빌트인 공간 나오고 있고, 여기 아일랜드 식탁 자리.
<laughs> 네.
와, 여기도 되게 길게 되어 있어서 제가 볼 때 한 다섯, 여섯 명까지 충분히 식사 가능하실 것 같아요.
네, 넓습니다. 맞아요. 충분합니다.
네, 작은 방 또 한번 가보시죠.
네.
여기가 뭐 저희는 이제 작은 방이라 표현하지 말죠.
네.
다 그냥 방 일, 방 이, 방 삼, 여기 방 삼. 이쪽에는 다용도실 들어가는 뭐 세탁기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충분히 뭐 저쪽 안까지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짐 수납 가능할 것 같고요. 여기 책상이랑 뭐 수납장 다 되어 있고, 와, 여기는 창문이 진짜 이거, 이거 어떻게, 어떻게 올리는 거죠?
넓습니다. 창까지도 와, 엄청납니다. 진짜로.
어쨌든 view는 정말 좋다.
뷰, 뷰 자체가. <laughs> 자.
저 당황했습니다, 순간.
<laughs> 네.
땡기는데 올라가야 하는데.
<laughs>
이쪽에 지금 큰 책상이라든지 이런 게 들어가 있어도 충분하고, 제가 볼 때는 더블 침대 놔도 이쪽에 책상 굳이 이걸로 안 하셔도 되잖아요. 고객님들 원하시는 그런 딱 조건으로 디피 하셔도 되는 건데, 이쪽에 충분히 큰 침대가 들어가도 사용 뭐 공간감 아주 괜찮을 것 같고요.
맞아요. 맞습니다. 자녀가 없으신 분들은 서재로 사고에 딱 좋네요.
서재도 괜찮고 옷방으로 사용하셔도 되는데, 그거는 고객님들 선택 사항이기 때문에 뭘로 사용하셔도 공간감은 충분하실 것 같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자, 나가보시죠. 오늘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 심곡동에 지금 갓 오픈한 따끈따끈한 현장이에요.
따끈따끈한 현장입니까?
여기 뭐 인프라 말씀드릴 것도 없고 학권, 학세권 뭐 다 정말 최고인 현장이거든요. 여기 지금 금액대 정말 괜찮은 금액으로 분양 중이니까 고객님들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이쪽으로 연락 주시고, 더 궁금하신 세부 사항은 밑에 나와 있으니까 이쪽으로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김 팀장님이랑 제가 좋은 집 소개해드리려고 많이 노력했고, 더 좋은 집 소개해드리려고 지금도 한번 이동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 집드리티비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언제나 큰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집드리티비 임실장이었습니다.
김 팀장이었습니다. 안녕.